<laughs> 이제 들어가세요. 인사하고. 여기에서 갈까? 여기에서 갈까? 그쵸, 그쪽에서 가자. 간다. 하나, 둘, 두 번 하는 거야. 셋, 넷. 4, 4, 3, 3, 2. 한 번 더. 작게. 그다음. 크게. 4, 4, 3, 3, 2. 오! <laughs> 예, 인사해야지. 아빠한테. 인사. <laughs> 와, 여기가 틀렸다, 그치?
잠깐만요.
2, 3. 아니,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여기 3까지 해야지. 그건 잘못된 거야, 예진아. 알겠지?
네.
응. 다시 시작.
너무 길지? 아침에 했어야 되는데.
잉? 웃겨? <laughs> 이제 그만 웃기고. 한 번 더 해볼까? 이제 4 치면 안 돼.
네, 예진아 진지하게, 진지하게.
3까지 치는 거야. 알겠지? 셋, 넷. 다시 처음부터 시작. 2, 2, 2, 3, 2, 2, 3, 4, 4, 3, 3, 2. 그다음 도돌이표. 3, 4. 아, 노래가 이상해졌다.
예진이가 이상하게 치니까 노래가 좀 이상해지.
에이. 우리 아빠가 카메라.